다음은 현준원 한국법제연구원 혁신법제본부장께서 기후위기 헌법소송의 내용과 시사점이라는 주제로 발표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한국법제연구원 현준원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에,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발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특히 예, 정말 제 입장에서는 엄청난 분들을 <laughs> 모시고 <clears throat> 이렇게 발제를 하려니까 어, 뭐 발제를 많이 이 일을 하다 보면 발제를 여기저기서 많이 하다 하고 있어서 뭐 이렇게 크게 발제하면서 긴장하고 이러지 않는데 오늘은 유독 좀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 앞에 발제를 굉장히 좀 재미있게 해주셔가지고 음, 법학하는 사람들의 일종의 직업병인데 사실 재미가 진짜 없거든요. 이 법의 그 학문적 특성 때문에 생기는 직업병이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어, 그 어쨌건 어, 저 뭐 제한된 시간 안에 에, 저에게 주어진 그 주제에 대해서 최대한 요점만 간단하게 발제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어, 잘 아시다시피 에, 지난 팔월에 우리 헌법재판소가 아, 우리 탄소중립 기본법 일부 조항에 대해서 헌법에 불합치하다라는 판결을 하면서 어, 상당한 이슈가 됐었습니다. 어, 이러한 내용의 판결이 사실 아시아에서는 처음 있었던 판결이고 어, 전 세계적으로 봐도 어, 유럽의 몇 개 국가를 빼고는 거의 이렇게 손가락으로 꼽을 수 있는 정도 수준의 에, 순서에서 어, 이제 어, 판결을 한 것이기 때문에 에, 굉장히 에, 의미가 있는 판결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그 세부적인 내용과 관련해서는 어, 상당히 의미를 부여하고 어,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 꽤 의미가 있긴 하지만 또 상당히 아쉬움이 있다라고 어, 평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뭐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 헌법재판소가 우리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적절한지, 그러니까 어, 더 할 수 있는데 에, 좀 느슨하게 하고 있는 것인지 등과 관련해서는 사실 아무런 평가도 하지를 않았습니다. 어, 대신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을 지금 하지 않고 미래 세대에 떠넘기는 거는 헌법적으로 어, 위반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주긴 했거든요. 이런 점에서는 상당한 의미가 있는 판결이라고 어, 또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기후소송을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에, 우리 헌법재판소의 판결의 주, 어, 주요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어, 유사한 판결이 있었던 어, 다른 나라의 판결을 상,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어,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어, 어떤 구체적인 쟁점을 가지고 어떻게 결정하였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 판결이 가지고 있는 시사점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장 먼저 어, 뭐 가장 유명한 판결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독일에서 어, 우리와 유사한 어, 소송에서 판결이 있었습니다. 어, 그냥 간단하게 개요만 좀 설명드리면 독일이 어, 이천십구 년에 에, 기후보호법이라는 것을 제정하면서 어, 이공오공 탄소 중립 목표를 그 법에다가 이제 명시하고요. 그다음에 우리처럼 이공삼공 목표를 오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못을 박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부터 어, 삼십 년까지의 연도별 부문별 온실가스 배출 허용량 캡을 지금 밑에 보시는 표와 같이 쭉 이렇게 숫자로 어, 나열해 놓았습니다. 어, 물론 이제 독일이 뭐 십구 년 훨씬 이전부터 어, 이제 감축 목표를 계속 어, 발표하긴 했습니다만, 수립하고 발표하긴 했습니다만, 어, 그게 이제 법에 명시된 것은 이제 이 기후보호법이 처음이었고, 그 전에는 이제 행정 계획의 형태로 계속 발표가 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clears throat> 이제 그 소송이 제기됐던 거고요. 어, 이십일 년에, 그러니까 십구 년에 법이 만들어지고 이십일 년에 기후보호법의 일부 조항이 헌법에 불합치하다라는 어, 독일 헌법재판소의 에, 판결이 있습니다. 헌재는 어떤 얘기를 하느냐 하면, 독일 헌재가요. 어, 일단 이공삼공 오십오 퍼센트 감축 목표, 이거 일단 헌법 불합치하다. 그러니까 우리하고 우리 판결하고의 가장 대표적인 차이가 요, 요 부분인데요. 요, 어, 우리 헌재 판결은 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법원이 판단하기 곤란하다라고 사실은 얘기를 하는데, 독일은 어, 오십오 퍼센트 이거 적절하지 않다라고 판결을 합니다. 에, 그 차이가 대표적으로 사실은 에, 뭐 어디서 발생하느냐 하면요, 어, 법관의 입장에서 어, 구체적인 숫자가 오십오 퍼센트건 뭐 육십 퍼센트건 이 구체적인 숫자가 어, 적절한지 아닌지를 판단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법적으로 판단해야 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만약에 판단의 기준이 될 수 있는 다른 법적 구속력이 가지고 있는 어, 법적 구속력을 가지고 있는 무언가가 있다고 한다면 그거와 비교해서 아, 이거는 충분하지 않다, 적절하지 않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인데, 에, 우리의 경우에는 그런 마땅한 기준점이 없는 거고요. 독일의 경우에는 이유가 결정하는 어, 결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떤 판단의 기준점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기준점에 비해서 독일이 하고 있는 게 굉장히 에, 느슨하거나 뭐 부족하기 때문에 부적절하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어쨌건 그런 어떤 이유에 소속되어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에, 독일의 경우에는 오십오 퍼센트, 이공삼공 오십오 퍼센트 감축 목표도 부적절하다는 판단을 할 수 있었고요. 어, 그 얘기를 법적으로 설명할 때는 어, 독일의 헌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기본법으로부터 미래 세대가 스스로의 노력만으로 어, 자연환경적 삶의 터전을 유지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들어서 넘겨줘서는 안 된다. 이게 헌법적 정신이다. 그런데 오십오 퍼센트 감축은 다 망가뜨려서 미래 세대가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 넘겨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위헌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겁니다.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이 위헌이다라고 판단한 부분이 우리랑 똑같은 내용인데요. 이천삼십 년, 아까 앞에서 보시면 이천이십 년부터 삼십 년까지는 연도별 부문별로 감축 목표를 쭉 숫자를 나열했었잖아요. 그리고 이천삼십 년부터 오십 년, 어, 탄소 중립하겠다는 오십 년까지는 아무 얘기가 없었거든요. 이걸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는 거, 이거, 어, 사실 어떻게 정할지 모르는, 모르게 돼버리는 거니까, 어, 이거는, 어, 잘못된 거다. 이렇게 두 가지의 에, 이제 지적을 하면서 위헌 판결을 합니다. 어, 그러, 그 이 위헌 판결이 나오자마자, 어, 보시면 삼월에 이십일 년 삼월에 위헌 판결이 나왔는데 이십일 년 오월에 어, 그러면 기후보호법 이렇게 개정할게요 하고 개정안을 확정해 버립니다. 두 달 만에. 그리고, 어, 그로부터 삼 개월 후인 팔월 달에, 어, 법을 개정하게 됩니다. 사실 되게 신기하죠. 어, 우리도 지금 앞서서, 어, 발제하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논의와 긴 시간의 논의를 통해서 감축 목표를 정할 수밖에 없을 텐데 독일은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었지? 그 이유가 이 부분 때문입니다. 어, 사실은, 어, 십구 년도, 어, 기후보호법이 제정될 때 당시에 이유 차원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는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이공삼공 감축 목표가 사십 퍼센트. 그래서 독일은 야, 우리가 그래도 유럽에서 선도 국가이고 그리고 유럽에서 사실 가장 또 이렇게 산업화된 국가 중에 하나여서, 어, 감축 책임이 가장 무거운 축에 들어가잖아. 그럼 사십 퍼센트보다는 좀 더 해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로 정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 말에 이유가 어, European Green Deal이라는 것을 통해서 사십 퍼센트를 오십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합니다. 그러니까 독일 입장에서 굉장히 머쓱해진 거죠. 아, 우리 좀 더 잘 하겠다고 오십오 퍼센트 해놨는데 똑같아져 버렸으니까 아 이거 그럼 우리 더 높여야겠다라는 논의를 이때부터 사실 이미 시작을 했던 거고, 그러, 그러는데 마침 헌재가 야 그거 잘못된 거야 라고 판결을 해버리니까 아 네 그러면 바로 변경할게요 하고 이제 진행할 수 있었던 거죠. 어 그리고 헌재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음 이제 삼십일 년부터 어 이제 오십 년도까지 오십 년도까지의 감축 목표, 이, 이게 어떻게 갈 건지 전혀 예상할 수 없도록 한 이 문제 지적과 관련해서는 삼십일 년부터 사십 년도까지의 연도별 감축 목표를 쭉 이렇게 정하는 것으로 해결했습니다. 물론 독일은 이때 개정하면서 어, 탄소 중립을 이공오공이 아니라 이공사오로 땡겼기 때문에 예, 예, 이제 그리고 이공삼공 감축 목표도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에, 이제 뭐 크게 이제 헌재에서 어, 지적했던 부분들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독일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앞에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만 이유가 이천구 년에는 처음에 이공이공 목표를 이십 퍼센트로 수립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와서는 이공삼공 목표를 사십 퍼센트로 어 이제 수립하게 되는데 십구 년도에 독일이 이제 음 유럽 전체가 사십 퍼센트 하니까 나는 더해서 오십오 퍼센트 할게 이렇게 해서 법을 만들었는데 어, 그 중간에 이유가 아 우리 이제 이공삼공 목표 사십에서 오십오로 올릴게라고 하니까 독일도 이제 오십오에서 육십오로 올리면서 어 이제 법을 개정하는 방식으로 어 문제를 해결했던 것이죠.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본래 당초 계획대로라면 요 녹색 선처럼 어 이렇게 약간은 어 볼록한 모습의 감축 어 경로를 그리다가 아 이제 거의 이렇게 직선으로 쭉 내려오는 감축 경로를 그리게 되는 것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 이 독일의 소송 외에도 네덜란드의 아, 이른바 우르헨다 소송이라고 하는 소송이 굉장히 이 기후 헌법 소송으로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 이유가 얘가 가장 먼저 제기된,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제기된 소송이기 때문이고요. 아, 우리하고는 사실 약간 어, 좀 다른 측면이 있어서 어, 독일의 사례보다는 시사점이 조금 덜하긴 합니다만, 아, 그래도 어쨌건 간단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저 기후운동단체인 우르헨다라는 음, 음, 그 단체에서 어, 이천십삼 년도에 소송을 제기해서 굉장히 일, 일찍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 이유가 네덜란드 정부가 어, 이제 이천 그때는 이제 이공이공 목표를 수립하고 있을 때였는데 이공이공 어, 온실가스 목표를 삼십 퍼센트로 어, 어, 이제 수립해서 발표합니다. 어, 이유는 이제 이십 퍼센트였는 그런데 그 이후에 이유 차원에서 이공이공 목표를 이십 퍼센트로 감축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죠. 그랬더니 이제 네덜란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우리가 무슨 공장이 많은 나라도 아니고 사실은 그 이게 조그만 나라인데다가 주로 사실 우리는 이제, 이제 농업이나 뭐 이런 이제 화해 뭐 이런 이런 쪽에 좀 더 많은, 그러니까 온실가스 많이 이렇게 배출하는 나라 아닌데 우리가 뭐 굳이 그렇게 이유에서도 이십 퍼센트 하겠다는데 삼십 퍼센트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목표를 수정해서 오히려 이제 퇴보한 거죠. 이십 퍼센트로 다시 수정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시민단체에서는 아, 지금 장난하냐, 삼십 퍼센트 하겠다고 그랬다가 이십 퍼센트로 줄이는 게 말이 되느냐라고 하면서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어, 이십 퍼센트 말도 안 되고 네덜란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감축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며 소송을 제기했고요. 여기서는 사실 어, 두 가지 쟁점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네덜란드가 정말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축할 의무가 있는 게 맞냐, 이런 부분의 하나의 쟁점과, 또 하나는 우리하고는 좀 상관이 없는데 네덜란드는 헌법재판소가 있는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이, 이 법원에서 이 당시에 이제 이게 법으로 결정돼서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계획으로, 국가 계획으로 우리 이제 이공이공 이십 퍼센트 감축할 거예요라고 발표한 거일 뿐인데, 그거에 대해서 법원이 야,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더 세게 해야 돼라고 행정 계획에 대한 어떤 명령을 할 수 있느냐, 수정하라고 명령할 수 있느냐, 이게 이제 하나의 쟁점이 됐었습니다. 예. 그리 그 이 물론 이제 이 두 가지가 다 인정이 됐기 때문에 법원이 명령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네덜란드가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축할 의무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에, 결국은 어, 이것도 이제 어, 뭐 수정하라, 감축 목표를 수정하라라는 결정이 나왔고요. 어, 그에 따라서 네덜란드가 기후법을 제정하고 이공삼공 목표를 수립할 때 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어, 수립하게 되는 배경이 되기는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네덜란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법원이 이십, 뭐 이십오 퍼센트건 이십 퍼센트건 이 숫자가 적절하냐 아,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그걸 판단할 수 있는 기준점, 어떤 법적 구속력이 있는 기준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기준점을 네덜란드 정부는 유럽 인권협약으로 어, 찾습니다. 그래서 인, 유럽 인권협약이 인권보호 의무를 규정하고 있고, 이 인권보호 의무는 현 세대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의 인권까지 보호할 것을 어, 예, 요구하고 있는 것이다. 아, 그런 관점에서 어, 이게 감축해야 될 의무가 발생할 수 있고 그것이 적정한지 여부는 이걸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어, 국제사회에서 일 점 오 도씨를 초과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 그 노력 속에서 네덜란드가 자기의 몫을 다하고 있느냐, 이걸 기준으로 감축 목표가 적절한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설명을. 어, 그것이 인정이 된다고 하니까 이제 어, 이십, 그 잘못 수정하라라고 명령을 하게 되죠. 그 이외에도 아일랜드에서도 어, 비슷한 소송이 한번 있었습니다. 이십 년도에 아일랜드 정부가 어, 이공삼공 목표 삼십 퍼센트로 어, 설정을 하는데, 에, 그거와 관련해서 역시 이제 여기도 법원이 헌법재판소가 있는 나라가 아니다 보니 법원이 정부 정책의 문제를 사법 심사의 대상으로 할 수 있느냐, 그다음에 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축 목표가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설, 어, 수, 뭐 규정했는데 그걸 달성하는데 가는 경로로 이게 충분한 거냐, 그다음에 그 이외에 정부의 감축 정책이 충분한 구체성을 갖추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법원이 판단을 해보면서 결국, 어, 다 인정을 해주었기 때문에 에, 아일랜드의 경우에도 이공삼공 목표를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오십일 퍼센트로 올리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독일의 경우에는 연도별 감축 목표를 쭉 박는 방식으로 규정을 했습니다만, 아일랜드는 이, 어, 삼십 년도까지 평균 연간 감축 목표 칠 퍼센트라는, 어, 규정을 둠으로써, 어, 쭉 선형 감축해갈 수밖에 없도록, 어, 규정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해외 사례를 한번 간단히 살펴봤고요. 국내 사례를 빨리 또 한번, 어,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총 네 가지의 헌법, 어, 위헌 청구 소송이 있었습니다. 어, 이를 병합해서, 어, 올해 팔월, 어, 이제 탄소중립 기본법 일부 조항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하다라는 결정을 하게 된 것이고요. 어, 여기에서 쟁점은, 어, 이게 심판의 대상으로 삼은 것은 이 일곱 가지입니다.
일단 정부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설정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예전에는 그 구체적인 숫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고 했잖아요. 그게 에, 헌법에 위, 위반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법률로 정해야 되는 거 아니, 아니냐 이 얘기인 거고요. 두 번째로는 어, 예전에는 이공삼공 감축 목표를 어, 비에이유 대비 삼십칠 퍼센트로 규정을 했었죠. 어, 물론 지금은 이제 다른 개정이 되긴 했습니다만, 자, 이거 어, 너무 어, 부족한 거 아니냐. 세 번째, 어, 그 이후에 이제 감축 목표가 바뀌어서 이공삼공 목표가 이십사 점 사 퍼센트로 바뀌게 되는데 이거 역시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 세 번째로 현행 규정 어, 이공삼공 목표를 삼십오 퍼센트 이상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율만큼 감축하도록 한 거, 이거 역시 문제 아니냐. 그다음에 이걸 사십 퍼센트로 규정한 시행령 문제 아니냐. 그다음에 이제 이거에 따라서 어, 탄소중립 기본계획이 부문별 연도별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정하고 있는데 이것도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기본 계획에서 재원을 어떻게 조달할 건지 뭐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었는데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지 않느냐. 이런 일곱 가지 사항에 대해서 어 이제 판단을 법, 법원이 하게 되는 것이고요. 종합적으로 결정은 이겁니다. 자, 탄소중립 기본법 팔 조 일 항, 그러니까 중장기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정하고 있는 이 일 항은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 일까지 개정해라 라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나머지 사항들, 일곱 가지 쭉 사항들 중에서 나머지 것들은 다 기각한다라는 결정입니다. 그 결정의 요지를 어, 한번 살펴보시면 일단 정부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설정하도록 한 것, 그러니까 대통령령으로 구체적인 숫자를 정하도록 하게 한 거, 이거, 그다음에 삼십칠 퍼센트 감축 목표, 그다음에 이십사 점 사 퍼센트의 감축 목표, 이 숫자들, 이거와 관련해서는 야, 이게 규정이 폐지돼서 이제 더 이상 효력이 없는 규정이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않겠어라고 넘어가고요. 두 번째로 <clears throat> 그다음에 그 현행 현재 지금 적용되고 있는 규정 어, 이공삼공 삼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라라고 한 부분과 이공삼공 목표를 사십 퍼센트로 정하고 있는 대통령령의 규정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정 연도의 감축 목표 비율에 관한 구체적인 수치를 아, 재판, 법원이 막 이렇게 판단하기가 좀 음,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 전지구적 감축 노력에 기여해야 할 우리나라의 몫에 부합하다고 단정하여 판단하기가 쉽지 않다. 왜? 굉장히 종합적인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어, 그런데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어, 이공삼공까지의 중장기 감축 목표로서 사십 퍼센트 감축하겠다. 이거는 이공오공 사실 탄소 중립이 최종 목표이고 거기에 가는 중간 단계인 거고, 그 중간 단계를 설정할 때 여러 가지 고려 사항들이 사실 있기 때문에 그 숫자가 어, 적합하냐 아니냐, 미래의 과중한 부담을 이전하는 것이냐 아니냐, 이런 것들을 법원이 판단하기는 쉽지 않다. 어, 그, 에, 그, 다만, 다만 이공삼공까지의 감축 목표 비율만 정하고 삼십일 년부터 사십구 년까지 십구 년간은 공백으로 놔둔, 어떻게 감축하라는 얘기도 없고 연도별 감축 목표도 없고, 이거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어, 이 실효적으로 어, 이공오공까지 점진적으로 계속 지속적인 감축을 하겠다라는 담보를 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미래에 과중한 부담을 이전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이게 헌법에 불합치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즉 이공삼공 목표에 대해서는 어, 파, 내가 판단하기 좀 어려운데, 대신에 야 이공삼일부터 이공사구까지 아무 얘기도 안 하면 뭐 진짜 극, 극단적으로는 이공사구까지 쭉 이렇게 그대로 배출하다가 이공오공에서 갑자기 제로, 이렇게 감축 목표 세워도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는 얘기인 것처럼 읽히지 않느냐. 그렇게 하는 거는 안 된다라는 취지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외의 나머지 사항들은 어 뭐 어쨌건 다 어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어 법원이 판단하기 좀 곤란하다, 뭐 단정하기 곤란하다, 뭐 이런 등등의 이유로 이제 다 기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직 받아들여진 것은 아까 얘기했던 어 이공삼일부터 사구까지의 어떻게 감축하겠다는 건지 아무 얘기도 없는 이 부분, 요게 이제 헌법 불합치가 된 건데, 여기에서 판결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이 판결의 핵심은 요 내용입니다. 자, 십구 년간 감축 목표에 대해서 어떠한 형태의 정량적인 기준도 제시하지 않았다. 어, 그, 그런, 그래서 이공오공 탄소 중립 목표 시점에 이르기까지 점진적이고 지속적인 감축을 실효적으로 담보할 수 있는 장치가 없다. 이거는 미래의 과중한 부담을 이전하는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공삼일 년 이후 기간에 대해서 대강의 내용이라도 법률에 정해야 되는데 그냥 아예 블랭크다. 이것도 안 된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어, 그것을 판단할 때 과학적 사실과 국제 기준을 고려해서 구체적인 숫자를 잡든가 아니면 원칙을 잡든가 해야 한다. 이 세 가지가 이제 어, 헌법 이번 우리 헌재 판결의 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어, 이것을 통해서 이제 저는 이제 몇 가지 시사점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는 헌법재판소에서 이, 이거 헌법에 불합치하다고 했고 이십육 년까지 개정하라고 했으니까 뭐든 하긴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럼 뭘 해야 하느냐? 당연히 삼십일 년부터 사십구 년까지의 감축 목표를 정해야 되는 건데, 그 감축 목표를 정할 때 물론 가장 뭐 클리어한 방법은 어, 저 아니 가장 이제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공삼공 목표가 있고 이공오공 목표가 있으니까 그 중간쯤에 이공사공 목표 점 하나 정도를 더 찍어주는 겁니다. 또는 뭐 오 년 간격으로 이공삼오, 이공사공, 이공사오 뭐 이런 점을 하나씩 찍어주는 겁니다. 그럼 대강 뭐 이렇게 쭉 아 이런 선으로 가겠구나라는 게 그려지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런 방법의 경우에 마, 만약에 그 사이사이에 엔디씨 연도별 감축 목표를 이렇게 급격하게 이렇게 볼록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뒤에 가서 확 줄이는 방식으로 이렇게 계속 설정을 한다고 하면 그 볼록해진 부분만큼 사실 미래 세대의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거랑 다를 바가 없게 되거든요. 그러면 헌재가 미래 세대의 책임을 전가하지 마라고 얘기한 원칙에 또 반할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손쉬운 방법일 수는 있겠으나 리스크가 좀 있는 방식일 거다. 두 번째로는 어, 가장 확실한 방법, 어, 연도별 감축 목표를 그냥 다 어, 박는 겁니다. 어, 그럼 뭐 가장 확실하고 이거에 대해서는 뭐 헌재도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아, 이 연도별 숫자를 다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박는 게 과연 가능하겠냐, 이, 이런 어떤 현실적인 부담이 상당히 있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가장 어, 현실 가능성이 있는 어, 대안은 삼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십 년 감축 목표 정도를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연도별 감축 목표는 지금과 같이 기본계획에서 정하되 예컨대 선형 감축의 원칙으로 줄인다든가 등등, 뭐 지속적이고 뭐 이런 방식으로 줄인다 등등의 감축 원칙을 정하는 방식입니다. 제가 선형 감축을 해야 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헌재가 어, 미래 세대로 책임을 전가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감축 연도별 감축 목표가 이렇게 볼록한 형식으로, 그러니까 뒤에 가서 급격하게 줄이는 방식으로 설정이 되면 잘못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라는 판단을 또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선형 감축이라고 하면 더 이상 뭐 법원이 얘기하지 않을 것 같죠. 물론 이거와 관련해서도 감축률의 관점에서는 선형 감축도 부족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 그러나 최소한 이 정도는 돼줘야 아마 헌재가 더 이상 얘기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 생각이 들고요.
예, 그래서 그 얘기들을 지금 여기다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놓은 거고요. 그 이외에 한 가지만 더 고려를 좀 했으면 좋겠는 게 어, 이번 판결에서 어, 위헌 판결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탄소중립기본법 팔 조 일 항에서 배출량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 배출량이라는 표현을 어, 십팔 년 배출량을 계산할 때는 총 배출량으로 계산을 했고 이공삼공 배출량을 계산할 때는 순 배출량으로 계산을 했죠. 그래서 법에서 같은 용어를 쓰고 있는데 어떨 때는 저렇게 어떨 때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요게 어, 헌법재판소 아, 재판관 여섯 명 이상의 위헌 판결을 받아야 위헌이 되는데 다섯 명만 위헌이라고 해서 아주 운 좋게 위헌 판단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법 원칙상 같은 법에서 같은 용어는 같은 의미로 해석하는 게 사실 일반적인 원칙이거든요. 그런 점들을 감안한다면 요것도 어, 이번 기회에 같이 어차피 한 번은 지금 법을 개정해야 될 상황이니까 같이 고민해서 개정하지 않으면 다음에는 음, 위헌으로 판결될 수도 있는 리스크가 상당히 있는 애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 가지 더 추가 고려사항으로 제안 드리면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시간을 조금 더 썼네요. 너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